이 어른의 질문은, 이 목사님의 말씀은 여러분들이 새겨 들어놔야 돼요. 흘려 들으면 안 돼요. 알겠죠? 왜 내가 이거를 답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쓰냐? 목사님은 지금 질문이 요거야. 욕지전생사. 내가 전생의 일을 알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 뭐라고 했어요? 금생. 금생. 내가 금생에 뭐를 받았느냐? 금생 수자시죠, 그죠? 그러면 내가 내 전생을 보려면은 내가 금생에 지금 부모로부터 뭘 받았느냐? 이 얼굴을 받았어요. 맞았죠? 그럼 이 얼굴을 받았으면 이 얼굴에 용도가 있는 거야. 우리 체가 있을 때는 주역에서 이 주역에서 이 체가 있을 때는 상이 있고 그 다음 뭐가 있죠? 용이 있는 거야. 맞아요. 이 체상용 이게 삼박자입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어떤 물질이 있을 때는 이게 있을 때는 이게 용도가 있는 거야. 이유 없는 물질은 이 세상에 없어. 모든 게 그러니까 자기가 어디서는 용도인지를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 평민이야. 자기가 어디에 쓰는지 용도를 아는 사람은 전부 상류층에 가 있어. 자기 용도를 아는 사람은 지가 알아서 그로 가. 안 그렇습니까? 그러면 모르면 어릴 때는 그걸 남한테 묻고, 근데 70이 넘어서 80이 다 된 분이 나한테 물어보면 이게 참 골치 아프죠. <laughs> 다 가신 거야. 지금 다 가시가 이제 쉴 때지요. 80이면 다른 사람들은 영면할 시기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런데 저렇게 건강하셔가지고 또 물어보니 이거 <laughs> 만든 사람이 할 말이 없어요. 내가 만든 사람이잖아, 인간을. 그런데 인간이 용도가 끝났어 이제.
끝났는데 또 뭘 할 거냐니까 인간들이 과학이 발달돼가지고 수명이 길어졌다는 소리야. 그러면 나도 그게 답은 해줘야 되지 않겠어요? 그죠? 자, 그러면은 욕지 내생사. 앞으로 우리 이 어르신이, 이 목사님이, 응? 뭐를 해야 될 거냐, 내생. 맞아요. 내생에 내가 뭘, 이걸 나한테 질문한 거예요. 욕지 내생사. 내가 앞으로 뭘 해서 어디로 가야 되느냐. 올래자. 내가 앞으로 오는 일을 알고 싶다. 그럼 내가 그냥 양로원에 가서 돌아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되겠습니까? <laughs> 거짓말 안 하기로 유명해. 알겠죠? 그러니까 욕지 내생사 이렇게 나한테 한문으로 이제 물었다 이 말이야. 그러면 여기 뭐라고 답이 있어요? 답이 나와 있죠? 금생작자시. 우리가 내가 강의해줬죠? 금생작자시. 지금 이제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은 이 80이 되신 분이 금생작자시를 물으려면은 이미 80까지 뭘 했느냐가 앞으로 할 일이 정해져 있는 거야. 내 말 맞아, 맞아요. 전혀 엉뚱한 데서 뭐를 찾기가 어려워요. 알겠죠? 여러분이 다음 생에 죽어서 다음 생에를 갈 때 여러분은 백궁으로 가니까 관계없는데 인간들은 죽으면은 그 한 1%부터 5% 사이가 바뀌어버려요. 뭐 갑자기 한국에 있던 사람이 미국에서 태어나고 없어. 미국에는 인연이 없으니까. 여기에 빚진 사람, 도와준 사람이 서울에 다 있은 사람은 서울에서 태어나요. 부산에 있은 사람은 부산에 식구들이 있는데 왜 서울에 오겠어? 안 와요. 자기와 싸운 사람, 자기가 도와준 사람 전부 부산에 있잖아. 그럼 부산에서 다시 태어나. 누구 집 아들로, 누구 집 딸로 이렇게 태어나는데 그것도 인간으로 올 확률은 굉장히 어려워. 아주 착한 사람만 인간으로 다시 오지, 악한 사람은 인간으로 오기가 좀 어려워서 동물로 가겠죠? 그 동물로도 갈 자격이 없으면 귀신으로 가요. 그래 그 귀신이 나이가 5,000살이 넘으면 무당한테 달라붙어, 여자한테 붙어서 무당이 돼. 알겠죠? 그런 식으로 이 자연에는 죽은 생명까지 질서가 정연하게 정해져 있어요. 그랬는데 이분에게 금생작자시, 금생에 뭘 지으셨어? 목사님이 되셨죠? 그럼 여기는 뭘 해야 되느냐? 이런 분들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세 가지 있죠? 자, 세 가지가 첫 번째가 뭐죠? 네? 첫 번째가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말입니다. 인류의 기아를. 두 번째, 전쟁을 없애기 위해서 내가 미국에 왔다 갔다 했죠? 전쟁을 막아야 된다. 내가 대통령도 아닌데 자꾸 불려갔죠? 세 번째 뭐예요? 공해를 없애야 된다. 이 세 가지 일이 내가 하러 온 일이야. 그럼 이 어른이 그런 걸 또 목사님이 도와주면 좋겠어, 안 좋겠어? 그런 일을 해야 돼, 안 해야 돼?
기아를 남겨놓고 여러분이 디스코 치러 다니고 골프장에 가면 그게 죄야. 자기가 할 수 있는데 안 하고 있는 게 죄라고. 맞아, 맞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놀러 다니는 건 죄지로 다니는 거야. 그래서 정말 우리가 놀더라도 죄를 안 짓고 놀아야 재미가 있는데 여러분은 죄를 짓고 놀러 다니는 거예요. 죄를 짓고. 논다는 것 자체가 죄야. 그럼 우리는 모여가 토론해야 돼. 전 세계 대통령이 모여가지고 야, 세계 기아가 그 돈 얼마 들어가냐? 전부 다 없애는데 얼마 들어간다. 해결하자. 아, 아프리카에 그 수돗물 먹게 우물 파주는데 돈 얼마 들어가냐? 전 세계가 그 돈은 그 과자값도 안 돼. 맞아, 맞아. 그거를 이야기하는 목사도 종교 지도자도 정치 지도자도 한 명이 없어. 맨날 형식적인 회의 유엔에 앉아가지고 탁상 앉아가지고 그 비용이 저 굶는 사람 먹여 살릴 수 있는 비용을 저거 다 닦아서고 앉아있어. 저거 사무실 임대료, 저거 월급 그거 다 닦아서고 앉아있는 거야. 그럼 걔네들은 뭐하고 있냐? 재미로 그 짓 하고 앉아있어. 실제적으로 도움을 주냐? 안 줘. 그럼 목사님이 해야 될 일은 뭐예요? 대한민국 목사들한테 날려야 돼. 입으로. 너가 뭐하고 있냐? 진정한 예배는 우리가 이웃의 친구가 되는 게 급해. 맞아, 맞아요. 굶어 죽는 아사자를 놔두고, 굶어 죽는 아사자를 놔두고 아무리 교회를 열심히 다녀봐 하나님이 나중에 니 진짜 교회 열심히 다닐 때 이리 와라. 그러겠어요? 에? 애들이 없어. 내가 그자입니다. 내가 여기 와 있잖아. 애들이 없어. 굶어 죽는 자들을 위해서 뭘 했느냐가 중요한 거지. 그 멀쩡한 신도들하고 돈 걷어가지고 교회 유지해간 거 그거 자랑이요? 그 영혼을 구하겠다고? 택도 없는 말씀들 하지 말어. 살아있는 사람이나 가서 구해줘. 그러면 영혼은 내가 책임져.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목사님은 80까지 살면서 뭘 발견하지 못했느냐? 사명. 하늘에서 준 천명. 무슨 이해갑니까? 그걸 확실히 배절하게 느끼고 있어야 돼. 그랬으면은 교회면 교회, 정치인이면 정치인, 뭐든지 이 하늘에서 원하는 걸 하려고 달라드는 사람이 없는 거야. 전부 저거가 원하는 거 하고 앉아있어. 왜 너무 건물이 그렇게 요란스러워? 그렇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분들이 진정으로 돈을 모아서 남 기아를 없애자 이러면 목사들이 광화문 광장에 100만, 10만 명이고 20만 명 모여가지고 결의를 해야 돼. 자, 지금부터 대형교회는 팔아치워가지고 기아를 없애는데 쓰자. 아니, 우리가 모이는 재정을 다 거다라. 다 거기다 쓰자. 우리 교회는 맨몸으로 나가자. 지금부터는 우리는 전부 발벗고 옛날에 맨 땅에 교회 질 때로 돌아가자. 맞아, 맞아요.
그러면 그냥 교회 모든 쓰잘데없는 행사는 전부 스톱하고 전도니 뭐니 그건 이제 더 이상 필요 없다. 그러니 거기에 따라 모든 예산을 우리는 하늘에서 원하는 대로 저 난민들 구하고 그 아프리카의 우물을 파주고 거기 병든 애들을 구제하는데 아주 교회가 선교라는 이름으로 말이야. 그 말이야. 무슨 애들 장난하듯이 하는 게 아니고 거국적으로 우리 한국교회가 들고 일어나서 전 세계가 변하게 하자. 이슬람이 놀래 자빠지게 하자. 맞아, 맞아요. 에? 왜? 이슬람이 말만 요란하지 난민을 지금 구하고 있나? 기아를 없애고 있나? 이럴 때 특수한 교회가 이 기독교든 불교든 그들이 몰려가서 그들을 싸그리 다 없애버린다면은 이슬람이고 뭐고 뒤로 자빠져 버리겠지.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사명을 버리고 목사가 내가 앞으로 뭘 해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나한테 물을 때 내가 피를 토하는 거야. 맞아, 맞아요? 알겠습니까? 그래도 그 목사들 중에 이 목사님은 양심적이야. 이 목사는 양심적이야. 그나마 내한테 와서 이런 말을 하니까 겸손한 목사야. 그러면 이 겸손한 목사를 벌할 수 있나? 모르니까 가르쳐 줄 수밖에. 그래 안 그래? 요런 일을 해야 돼. 알겠죠? 그러면 이 핸드폰 인터넷으로 막 날려. 목사들, 기독교 단체들한테 날리든 불교 단체 날리든 종교 지도자들이 모여서 세계 기아를 해결하자. 나 그런 거 들어본 적이 없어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적극성을 띠면은 내가 거기다 점수를 상을 줄 거야, 하늘에서. 알겠죠?
제가 지금 나이가 커서 이렇게 무슨 저기 할 이런 저 여력이 없는, 예, 없기 때문에, 예, 지금 이 시점에서
없지. 그러니까 선생은 그거를 갖다가 인터넷으로 마이크 어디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까?
아, 그것이 지금 여기가 봐요. 이 목사님이, 그것은 목사님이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죠.
예.
눈을 감어. 허경영 부른 다음에 곰곰이 기도를 해서 생각해. 그게 앞에 전개돼서 눈에 보여. 내가 가지고 있는 형편, 내가 가지고 있는 작자시, 내가 지을 수 있는 원료가 있잖아. 그걸 누구한테 이건희한테 가서 1,000억만 달라면 주나? 안 줘요. 본인이 내 호주머니에 지금 1억이 있다. 그러면 1억부터 뛰쳐내놔. 내 집을 팔아. 내놔. 전세방에 가서 앉아가지고 시작하면 되는 거고, 집이 없으면 없는 대로 내가 가진 것을 활용해. 알겠습니까? 최대한. 그게 답니다.
아주 단순한 거야. 그 아침에 앉아서 명상을 해. 그러면 이제 그게 내가 뭐를 해가야 되겠다 보여요. 그러면 목사님 얼굴에서 빛이 나기 시작해. 그 일을 할 때. 그러면서 목사님의 수명은 내가 결정해요. 수명이 오다가 바뀌어 오다가. 정말 그런 일을 한답니다. 알겠습니까? 네.
저는 항상 긍정적인 얘기는 해요. 제가
네. 근데 행동력이 부족하면 안 돼.
Now is mine이라는 얘기를 제가 자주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내 마음이 시작이잖아.
지금이 내 것이다. 이제 시작이다 하는 얘기를. 예.
그러니까 그게 미국 사람들의 영화 Gone with the Wind 알죠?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거기에 뭐가 나와요? 내일 태양은 내일에 뜬다. 그러니까 희망은 새로 시작하는 거야. 언제나. 네?
예.
79 없어. 새로 시작하는 거야. 그 다음에 목숨이 가는 날짜를 계산하지 말어. 언제 갈지는 걱정하지 말아요.
이제부터 시작이다 하는 얘기.
시작이. 네. 알겠죠?
네.
네. 그래서 그런 자신감을 가져야 돼요. 자기가 가야 될 목적을 모르고 사는 사람들은 뒤로 쳐져요. 항상 내가 기아와 전쟁과 공해를 없애겠다. 이거 여러분들이 해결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제 와 있는 거야. 그래서 지금 3차 대전지를 미국을 내가 몇 번 왔다 갔다 하잖아. 봐요. 네 번을 왔다 갔는데 하나도 피곤하지가 않아. 왜 그럴까? 여러분하고 다르다 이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부모가 자기 자식을 살리는데 뛰어다니는 부모가 피곤할까? 애를 잃어버려 봐요, 부모가. 애를 어떻게 찾으러 돌아다니는지 찌라시를 찍어서 10년을 돌려도 안 피곤해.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집을 팔아가지고 찌라시 돌리고 돌아다녀. 그래도 자기 아들 이름만 부르고 다녀. 자기 딸 이름만 부르고 다녀. 그 사람 가서 피곤합니까? 그래봐요. 맞아 죽어요. 알겠습니까? 예. 올바른 일을 할 때는 용기 100배, 힘이 무진장 하늘에서 여러분한테 줄 거야. 알겠습니까?